자, 15번. 자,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의 두 근을 x는 알파랑 베타라고 한대, 그지? 자, 2차 방정식 fx는 x제곱 플러스 px, x제곱 플러스 px 플러스 q 라고 요렇게 나와 있고, f 알파 제곱, f의 알파 제곱 얘가 마이너스 2알파, 그리고 f의 베타 제곱 얘가 마이너스 2베타라고 요렇게 나오죠, 그죠?
음. 예. 예.
오케이, 두 상수 PQ에 대해서 P 플러스 Q를 구하래.
예.
요렇게 나와 있으면 내가 어떻게 풀라고 그랬냐면 여기 안에 있는 거를 0으로 만들어.
대입해요.
얘를 대입했을 때 0이 되는 식. 얘 x 마이너스 <clears throat> fx라는 걸 여기 2차 계수가 1이니까 2차 계수 1이니까 x 마이너스 알파 제곱에 x 마이너스 베타 제곱으로 적고, 여기 베타 제곱으로 적고, 알파 제곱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2알파가 나오려면 루트 씌우고 마이너스 2 곱하면 되는 거 아니야.
예. 예. 음. 루트 씌우고 예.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2 루트 x라고 요렇게 나와야 될 거야. 오케이?
잠시만요. 저 베타 제곱 알파 제곱 곱하고 싶어요. 어떻게 해요?
알파 제곱 넣으면 0이잖아.
예.
베타 제곱도 넣으면 0이잖아.
예.
근데 알파 제곱이랑 베타 제곱 각각 넣었을 때 얘네 루트 씌우고 마이너스 2를 곱해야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2베타가 나올 거 아니야.
씌우고 예, 예,
오케이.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2 루트 x라고 나오는 거야. 내가 넣는 거에다가 루트를 씌워야 되는 거니까.
예. 예.
근데 이렇게 나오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왜 안 돼?
저거 식의 값이 루트가 나와버리면 뒤에 저희 안 맞아요.
얘 루트가 나오면 안 되지.
예.
오케이? 이 2차 방정식에서 얘 루트 있으면 안 돼, 그지?
예.
그러니까 얘 어떻게 해야 돼? 얘를 좀 바꿔야 될 거야. 우리 얘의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했잖아. 이거 썼어?
예.
이거 지금 여기서?
예, 예. 썼어요.
여기서 어디 썼어? 이거 썼어?
오씨, 녹았다.
이 풀이 과정에서 이거 썼어? 이 풀이 과정 중에 이거 없어?
아직 안 썼어요. 아니, 예.
아직 안 썼지? 써야 될 거 아니야.
제가 썼냐고 물어본 줄 알았어요.
써야 될 거 아니야. 써야 될 거 아니야. 우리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플러스 1도 0이고 베타 제곱 플러스 베타 플러스 1도 0이야. 그지?
예.
오케이? 자, 여기에다 2차를 넣어가지고 지금 1차가 나오는 거 아니야?
예.
그치? 여기 2차가 문제네? 이 2차를 바꿔야 될 것 같아. 근데 알파 제곱이 뭔데? 알파 제곱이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1이고 베타 제곱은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1이야.
음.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줘? 바꿔줘.
예.
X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1 넣는 거니까 여기는 플러스 알파 플러스 1이라고 이렇게 나올 거고, 여기는 x 플러스 베타 플러스 1이라고 이렇게 나올 거야.
음. 예.
오케이? 자, 그러면 알파 제곱을 넣는 거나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1 넣는 거나 어떤 거야?
같아요.
똑같은 거야. 자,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2알파가 나와야 돼.
예. 예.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2알파가 나오려면 얘에서 얘를 어떻게 만들 수 있어?
저거 플러스 1하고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1하고 플러스 1하고 마이너스 알파? 아니야, 마이너스 알파를 하나 더 붙이면 안 되고 그냥 숫자로만 가야지. 숫자로만.
아, 그러면은 뭐요? 아, 플러스 1하고 곱하기 2.
그렇지. 플러스 1하고 곱하기 2 하면 되는 거잖아. 뭔 말인지 이해돼?
예.
플러스 1하고 내가 넣는 거에다가 플러스 1을 하고 내가 넣는 거에다가 플러스 1을 요렇게 하고 그리고 얼마? 곱하기 2를 뒤에다가 요렇게 붙여주면 돼. 그럼 얘가 뭐야 이제? 우리가 원하는 꼴의 2차 방정식으로 나오지.
네.
X제곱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2의 x 플러스 여기는 알파 플러스 1 베타 플러스 1 플러스 2배의 x 플러스 1이라고 요렇게 나와요.
네.
오케이? 자, 우리 뭐 구해야 돼? 상수 PQ에 대해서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해야 돼.
음.
오케이? <clears throat> 얘가 뭐야? 얘가 얘랑 똑같아요.
예.
P의 값부터 구해보겠습니다. P의 값. P의 값은 X의 계수죠?
예.
X의 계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2 플러스 2
마이너스 1이니까 오케이.
라고 이렇게 나올 거야.
예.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이 얼마? 3이라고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음.
자, Q값 구해보겠습니다. Q값. 자, Q값은 자, 상수항이죠? 오케이? 여기 상수항, 여기 상수항 없잖아. 여기 상수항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 플러스 여기에 얼마까지?
예. 2.
2까지 이렇게 있어요. 이 얼마?
마일에 플러스 1이니까 3.
알파 베타, 알파 베타가 1, 얘 마일 플러스 3 얼마?
예. 마일
3이라고 이렇게 나오겠네. 두 개 더해서 P 플러스 Q의 값
6. 음.
6이라고 나오겠습니다.
쉽구만.
쉽게 설명하는 거지.
아,
이거 쏙쏙 되죠?
예.
웃어?
음.
14번도 해야 되나요?
음. 음.
아니 영상 봐오라니까 진짜.
오.
야, 어떻게 2차 방정식이랑 2차 함수는 볼 때마다 어려워 보이지?
<clears throat> 자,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2는 0의 두 실근은 알파 베타라고 하는데 베타가 알파보다 크죠? 오케이? 자, AB는 알파, BC는 베타라고 요렇게 직각삼각형이 나와 있네요. 요렇게. 여기가 알파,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라고 직각삼각형이 나와 있어요. 자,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가운데 뭐가 있어? 가운데 정사각형이 있어요. 가운데 정사각형이 요렇게.
예.
가운데 정사각형 요렇게 있고요.
아.
<clears throat> 자, 직각삼각형 ABC의 내접하는 정사각형의 넓이와 둘레의 길이를 두 근으로 하는 x에 대한 2차 방정식 27x제곱, 27x제곱 플러스 mx 플러스 n은 0 이래요. 얘 둘레와 넓이를 각각 두 근으로 한대.
예.
자, 두 상수 mn에 대해서 n-m의 값을 구해라 라고 했네. 자, 보겠습니다. 자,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
알파 플러스 베타 6.
6
알파 플러스 베타는 6, 알파 베타는
2.
2.
2라고 나오겠네. 자, 얘 어떻게 계산할까요? <clears throat> 어떻게 계산하는 게 좋을까? 우리 정사각형 한 변 길이를 잡아볼까? 여기 정사각형 한 변 길이 여기 K라고 해볼까요?
예.
여기 K라고?
예.
오케이? 여기 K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도 K죠?
네.
여기도 K죠? 자, 그러면 우리 닮음이 나오네.
예.
이 그림에서 닮음인 삼각형이 총 3개 있어요.
쪼고 쪼고 쪼고.
예.
하나, 둘, 전체.
아.
오케이, 다 닮음이죠?
예.
오케이? 자, 그러니까 알파 대 베타는 K 대 베타랑 똑같네.
예.
K 대 베타랑 똑같아요. 아, K 대 B, 아, 베타 마이너스 K지. Sorry, sorry.
아. 예.
K 대 여기 요만큼은 베타 마이너스 K니까. 오케이? K 대 베타 마이너스 K. 얘랑 똑같아. 오케이? 두 개 곱하면 베타 곱하기 K는 알파 베타 마이너스 얼마? 알파 K랑 똑같네.
알파 K.
예.
오케이? 자, 알파 베타 얼마? 알파 베타 2.
예.
2는 여기 알파 K 넘기면 알파 K 플러스 베타 K라고 이렇게 나오네.
예.
오케이? K로 묶으면 K의 알파 플러스 베타 얘가 얼마?
오.
얘가 2죠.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
<clears throat> 6.
6. 얘가 6이니까 K값 얼마?
3분의 1.
오케이. K값 3분의 1이라고 한 변 길이가 바로 나왔어요.
6.
오케이?
6 뭐야?
자, K값 3분의 1 둘레의 길이 얼마? 둘레의 길이?
3분의 4.
둘레의 길이 3분의 4니까 걔 가지려면 3x-4를 인수로 하나 갖고 있을 거고.
예.
오케이? 자, 둘레의 길이가 3분의 4. 둘레 3분의 4. 넓이는?
9분의 1.
넓이는 9분의 1. 9분의 1을 근으로 갖고 있으려면 9x-1을 인수로 갖고 있을 거고.
예.
그러면 2차 함계수 비교해주면 2차 함계수 맞네? 그럼 얘가 그냥 2식인 거네.
요.
오케이? 자, 그러면 27x제곱 마이너스 36 얼마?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0 9x 플러스 4는 0이니까 뭐 구하래요?
9. 6.
N-m의 값을 구하래. N-m은 4 마이너스 마이너스 39라고 나와서 43이라고 나오겠습니다.
43. K가 3분의 1처럼 안 생겼는데. 아쉽다.
아 진짜 씨. 네가 나와서 그래 이 자식아 씨.
아,
네. 아, 좀 비율 이상하게 되긴 했네.
아씨 뭐 어때? 이해만 되면 되지.
저는 납작해요.
오케이?
예.
예.
이해돼요?
예.
두 명 다 이거 풀었어?
아예 못 풀었는데. 근데 저는 좀 늦게 들어 질문하는지 몰랐어요.
15번 이거 이해돼요? 이거 보고?
네.
예.
어떻게 바꾸는지만 알면 나머지는 잘 풀어요.
여기 제일 처음에 주는 식을 이용하는 거야. 이게 그 내가 항상 뭐 P1, P2, P3은 0 이렇게 P1, P2, P3은 3 이렇게 나오는 거 있지.
네.
그거 그런 유형의 문제 중에서 이게 제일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이 유형이.
6, 3, 6.
또 질문 있나요? 저 질문 영상 보라고 했는데 <clears throat> 영상으로 보시고요. 이거 한번 끊어라 쟤. 이거 끊어.